반갑습니다. 추매언니 단타여왕 이서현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반도체 IP 관련주. 다음 주 일정을 봐야 되겠죠? 7월 10일 월요일 대통령 리투아니아 폴란드 순방합니다. 10일부터 12일까지. 소프트센 850만 주 추가 상장, 아센디오 71만 주 추가 상장, EDGC 37만 주 추가 상장 있습니다. 7월 11일 초복입니다. 벌써 날씨가 꽤 더워지고 있습니다. 나토 정상회의 개최가 되고요. 스웨덴 나토 가입에 대한 논의 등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4개국 정상회담이 개최가 추진이 되고요. 케이카 최대주주 지분 매각 추진설에 대한 조회공시 답변 재공시 기한이고요. SKC 폴리우레탄 자회사 SKP6코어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재공시 기한입니다. 7월 11일 수요일 영화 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파트 1이 개봉이 된다고 합니다. 인코스메틱스 코리아가 10일부터 14일까지 코엑스에서 개최가 됩니다. 전시 품목은 화장품 원료, 실험실 기기, 서비스 및 컨설팅 등이 전시가 된다고 합니다. 바이오 플러스 인터펙스 코리아가 12일부터 14일까지 코엑스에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실험 장비 및 분석, 제조 및 설비, 바이오 R&D 기술, 물류 패키징 원료 의약품 서비스 등이 전시가 된다고 합니다. 현대건설 사우디 아미랄 프로젝트 수주 확실시 보도에 대한 답변 제공시 기한입니다. 셀바스 AI 400만 주 추가 상장 있습니다. 카이노스메드 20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고요. KH전자 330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7월 13일 목요일 금융통화위원회 회의가 있고요. 옵션 만기일입니다. 대한민국 AI 위크 개최가 된다고 하네요. 13일부터 15일까지 개최가 된다고 하네요. 생성형 AI, 대형 언어 모델, 클라우드 컴퓨팅 등 최신 AI 기술 소개 세션과 기업 참여 시연 세션, 실전 워크샵 등 실질적인 체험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진행한다고 합니다. 4대 그룹 총수 폴란드 경제사절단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삼성, SK, 현대차그룹, LG그룹 등 4대 총수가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한 폴란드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을 하며 한국 폴란드 첨단 산업 신성장 분야 협력 강화와 비즈니스 네트워킹 구축 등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어메이징 페스티벌이 개최가 된대요. 13일부터 16일까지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네이버 웹툰이 대형 부스를 열고 유럽 내 웹툰 홍보에 나선다고 합니다. 액션 스퀘어 3국 주작록이 중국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DB 금융스펙 11호 신규 상장을 한다고 하네요. 소마젠 1000만 주 정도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7월 4일 금요일 SM 알짜 자회사 기습 매각 보도에 대한 제공시 기한이고요. 필에너지 신규 상장이 있습니다. KEC 5,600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IHQ 290만 주 보호회수 해지가 있습니다. 반도체 IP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반도체 IP란 반도체 특정 기능을 회로로 구현해 놓은 설계 블록을 얘기하고요. 설계 시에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블록을 가져다 쓰면 더 빨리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ARM이죠. ARM. 이 IP 기업은 집적 회로에서 반복되는 설계 IP를 보유를 하고요. 팹리스는 IP와 회로 설계 능력으로 칩을 설계를 합니다. 디자인하우스는 파운드리가 양산하기 쉽게 칩 맞춤 변형을 하고요. 파운드리는 칩에 실제 양산을 하게 됩니다. OSAT는 저번에 얘기했던 후공정이죠. 후공정은 양산된 칩의 패키징 및 테스트를 담당을 합니다. 이 모든 걸 하는 데는 이제 종합 반도체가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제 봐야 될 거는 이 IP를 보게 됩니다. 반도체 IP 업체가 IP를 설계를 해서 종합 반도체나 디자인하우스에다 납품을 합니다. 그러면 이 디자인하우스나 이 종합 반도체에서 완성차나 이 TV, 모바일 이쪽에다 또 칩을 제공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 칩이 판매가 될 때마다 나오는 이 로열티를 또 이 반도체 IP 업체가 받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IP 업체는 라이센스 수익하고 로열티 수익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출이. 반도체 IP 종류를 봅시다. 반도체 IP는 소프트 IP가 있고요. 소프트는 다품종 소량 생산을 얘기를 하고요. 하드 IP가 있습니다. 하드 IP는 소품종 대량 생산을 얘기합니다. 소프트 IP는 논리 합성이 가능한 RTL 수준으로 제조 공정이 정해져 있지 않고 설계 변경의 용이성이 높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고요. 면적 및 성능 예측이 어려워서 신뢰성 및 안전성이 좀 낮은 게 흠입니다. CPU IP하고 GPU IP, 어플리케이션 여기가 이게 해당이 되고요. 하드 IP는 정해진 공정에 따라 배치 배선이 완료된 설계 데이터 형태의 IP로 특정 공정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설계 변경이 어려운 게 있고요. 신뢰성 및 안전성은 높습니다. 그 대신 이제 가격이 좀 비싸죠. 예를 들면 이제 아날로그 IP나 메모리 IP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공정별 칩 설계 비용을 한번 볼까요? 65나노 할 때는 지금 367억 정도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5나노 할 때는 지금 거의 7,100억이 넘어갑니다. 글로벌 IP, 반도체 IP 시장 규모를 볼까요? 지금 2019년 5조 정도 됐습니다. 2025년 15조 가까이 늘어납니다. 연평균 16.8% 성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P 지금 관련주를 봐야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퀄리타스 반도체라고요. 올 하반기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카메라 storage용 인터페이스 IP를 제조를 하고요. 인터페이스는 이 AP하고 카메라 storage 등 이 모듈을 중간에서 연락해주는 기능을 얘기를 합니다. 가장 기대되는 IP는 이 chiplet IP입니다. 이 chiplet은 AI, 모빌리티, IoT 산업의 필수적인 반도체 설계 방식이거든요. 과기정통부 주관으로 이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는 국내 유일의 비디오 IP 기업입니다. 설계 자산 중 비디오 코텍 사업에 주력되어 있고요. 자동차, 가전, 보안장치 등 영상이 쓰이는 전자기기의 녹화 재생이 가능한 기술을 얘기를 합니다. 이 회사는 반도체 IP 중에서도 카메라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매출이 지금 라이선스가 한 42%, 로열티가 54% 가까이 됩니다. GPU 품귀 현상으로 그걸 대체할 AI용 NPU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르면 9월 출시한다 합니다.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AI 반도체의 핵심인 NPU IP하고 메모리 시스템 IP를 동시에 공급할 수 있는 AI 반도체 IP 플랫폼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개발하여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가온칩스입니다. 가온칩스는 ARM 관련주로도 알고 있죠. 이 회사는 ARM과 중앙처리장치, 그래픽 처리장치, 신경망 처리장치, hardening 플랫폼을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ARM이 올해 말 지금 뉴욕 증시 상장을 예정을 하고 있거든요. ARM은 지금 모바일 칩 설계 분야에서 점유율이 90% 가까이 됩니다. ARM의 시장 가치는 지금 한 38조에서 90조 정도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코아시아는 인공지능 반도체 IP 설계 플랫폼 전문회사입니다. 비메모리 자율주행 관련주고요. ARM 최고 등급 파트너, 공식 디자인 파트너고요. 삼성전자와도 파운드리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사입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합니다. 추매언니 단타여왕 이서현이었고요. 다들 부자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